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한 서명을 받고 있습니다. 함께 동참하여 주십시오.
그러니까 옛날에 그런 말 있었어.
뭘 장악해요?
우리 모르게 다.
뭐를 장악해요?
방송.
누가 뭘 누가 뭘 장악해요?
이 나라가 없으면 자유도 없어. 저 북한에 봐, 못 먹어서. 어? 종이가 없어서 다섯 분, 여섯 분을 이 침으로 닦아서 손대는 거 알지? 어? 목이 터져라 외친다, 너네들. 어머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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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하세요. 어머니, 아저씨 서명 좀 하고 가요. 통합진보당 빨갱이 몰아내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셔서 서명해 주시고 가십시오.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국민을 한 사람으로서 이 권리를 행사해 주십시오.
시민 여러분, 통합진보당 해체 우리 서명은 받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대한민국을 파괴시키려는 종북 세력들에게 더 이상 이 나라를 맡길 수가 없습니다. 시민 여러분, 여러분들의 동참이야말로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바로 세우고 대한민국의 올바른 정체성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통합진보당 해체 거리 서명운동에 우리 시민들의 적극적인 동참을 기대합니다.
시민 여러분, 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주기 위해서는 통합진보당은 분명히 대한민국에서 몰아내야 됩니다. 시민 여러분, 오죽하면 엄마들이 나와서 길거리에서 서명운동을 받겠습니까?
오세요.
시민 여러분, 통합진보당 해체돼야 됩니다.
이석기 당은 어떻게 됩니다.
이 나라를 분명히 바로 세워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시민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자녀가 행복한 대한민국에서 마음껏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대한민국의 통합진보당을 몰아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시민 여러분, 우리 아이들에게 통합진보당 해체 우리 서명운동입니다.
아이고, 젊은 사람들이 젊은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많이 동참해주세요. 오세요. 서명해 들어오세요.
우리의 안보, 우리의 국가의 정보, 이 모든 것은 우리가 지킬 때 여호와의 증인.
무슨 종교예요?
시민 여러분, 통합진보당 해체 우리 서명에
네? 무슨 종교예요? 혹시 지금 취재
세력들은 분명히 땅에서 없어져야 됩니다. 오늘이 대한민국 국회까지 들어가서 이 나라를 쥐었다 폈다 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서명하고 가십시오.
시위예요 이거?
아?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지금 일 인 시위 중이에요.
무슨 일 인 시위?
선생님을 바꿔달라는 일 인 시위.
왜요? 왜 바꿔달라고?
어, 그런데 지금 어디에서 나오셨어요?
참여해 주십시오. 대한민국을 맡길 수가 없습니다. 시민 여러분, 통합진보당 해체 협력입니다. 감사합니다. 통합진보당 해체입니다. 통합진보당.